고수 따라하기고요. 두 번째는 하수의 반대매매 전략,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드려볼게요. 반갑습니다. 진선생입니다. 6월 19일 월요일 장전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미국하고 중국하고 외교장관 회담이 있었죠. 8시간 넘게 이어지면서 끝이 났는데요. 이 미중 관계가 수요일에 최저점까지 내려온 상태에서요. 미국은 동맹과 질서 수호를 내세운 반면에 중국은요, 대만 독립 반대를 이행해야 된다고 계속 서로의 목소리만 냈죠. 양국의 표현은 조금씩 좀 달랐는데, 하지만 소통 채널을 열어두고 관계 개선 필요성에는 뜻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주말 동안 있었던 외신들의 주요한 키워드는요, 미국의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인데요. 미시간대에서 집계한 기대 인플레이션이 한 3.3으로 발표하면서 2021년 3월 팬데믹이죠. 3월 이후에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고, 역시나 소비자 심리지수도 63% 나타내고 있어서 4개월 동안 연속 소비 심리가 개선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에 실물 경기를 나타내는 선행지수들은요, 안 좋게 나오고 있어가지고요. 현재 미국 증시가 연일 고공행진의 의문점을 들게 하는 부분인데요. 연준 의원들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매파적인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사실 분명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는 시장이다, 지금은요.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지난주에 우리나라 지수를 상고하저로 보고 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드렸죠. 상반기는 좀 좋았지 않습니까? 중국의 reopening이 1분기까지는 좋았고, 그리고 미국의 견조한 소비들이 좋았고, 특히나 엔비디아 열풍 때문에 AI하고 반도체의 열기, 그리고 유동성이 좀 풍부해졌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하반기를 좋지 못하게 보고 있는 이유 몇 가지 말씀드렸죠. 한 5가지 정리할 수 있겠죠. 금리가 6.1%까지 인상하고 있고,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매크로 지표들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의 소비와 고용의 둔화, 그리고 미국 경제 이로 인해서 침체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하반기까지 미국이 1조 원대의 국채 발행을 해서 유동성을 회수해야 된다는 부분들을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S&P 500 지수와 상위 시가총액 비중에 대한 부분들까지 계속해서 그래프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죠. 방송을 놓치시게 되면 이런 것들 들을 수 없겠죠. 하지만 지난주에 계속 강조했었던 부분들이 이런 거였기 때문에 머리에 좀 넣어두시고 지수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 6월달, 7월달, 8월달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좋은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자산 배분에 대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프를 좀 보시면, 지금 화면을 좀 보시게 되면 3분기, 즉 6월달, 7월달, 8월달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자산 비중에 있어서 주식은 한 35%, 그리고 외환시장의 비중을 한 35%, 그 다음에 골드, 금이죠. 한 15%, 그 다음에 나머지 15%는 현금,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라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 6월달, 7월달, 8월달 매매할 때 어떤 팁으로 매매를 하면 좋을지 그 팁 한 두 가지 정도를 드려보고 싶은데요. 하나는 고수 따라하기고요. 두 번째는 하수의 반대 매매 전략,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드려볼게요. 하나는 고수 따라 매매하기, 또 하나는 하수 반대 매매 전략. 첫 번째 하수 반대 매매 전략은요. 주식시장의 수익을 잘 못 내는 그룹들이 있죠. 개인들이지 않습니까? 이 개인들이 즐겨 매매하는 종목이 있는데 이거를 반대로 매매하면 된다 이건데, 지금 개인들이 베팅하고 있는 곳은 어떤 것이냐면요. 곱버스에 베팅을 하고 있어요. 곱버스가 뭐냐면 인버스는 잘 아실 거예요. 하락할 때 베팅을 하는 걸 인버스라고 하는데 곱버스는 인버스의 두 배죠. 예를 들어 인버스가 10% 하락을 하면 곱버스는 20% 하락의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 이 곱버스에 개인들이 많이 거래가 있다는 거죠. 개인이 곱버스에 투자할 때 보면 보통 시장이요, 오릅니다. 그리고 개인이 곱버스를 팔 때쯤 되면 시장은 반대로 내리죠. 그래서 개인들의 곱버스 매매 전략 반대로 매매해라. 아주 중요한 지표입니다. 개인들의 곱버스 전략에 반대로 매매해라. 곱버스입니다. 그 고속버스 할 때 고속버스, 고버스가 아니고요. 곱버스입니다. 곱하기라는 거죠. 더블이라고 하는 인버스의 더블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곱버스 이렇게 표현하죠. 개인들의 곱버스 전략에 반대로 매매해라. 두 번째는요. 부자들의 한발 앞선 돈의 흐름. 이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두 번째는 고수 따라 매매하기 전략입니다. 부자들은 가치투자, 정보주, 외환시장 이렇게 분산 투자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제가 최근에 챗 GPT에게 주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부자들의 분산 투자 중에요. 가치 투자 종목에 대해서 GPT에 계속 질문을 몇 가지를 많이 했는데, 그랬더니 몇 종목들이 좀 나왔습니다. 가치 투자 종목들. 흔히 말하는 미인주. 그 종목들을 살펴봤더니 미인주가 좀 많이 있었고, 그 미인주들 중에 늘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제가 미인주 한두 종목은 반드시 넣어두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방송에서 늘 강조드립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포트에 미인주는 한두 종목 분명히 있으셔야 됩니다. 미인주라고 하면 미인 대회처럼 만인의 눈에 아름답게 보이는, 즉 시대적으로 주목받는 업종과 기업을 말하는데요. GPT도 알고 있는 미인주, 개인들의 전략에 반대로 매매해라. 늘 시장에 앞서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GPT도 알고 있는 미인주, 그리고 개인들의 전략에 반대로 매매해라. 요 두 가지 오늘 염두에 두시면서 시장 매매하셨으면 좋겠고, 간밤에 있었던 뉴스를 토대로 해서 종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7년 뒤 내다본다. 배터리 재활용 시장 관련돼 있는 부분인데, 배터리 관련돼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큰 이슈다. 정부 정책주다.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라고 늘 강조드렸죠. 전기차 사용이 최근 급격히 늘면서 차에 있던 배터리를 수리하거나 재활용해서 핵심 소재를 빼내가지고 새 배터리에 넣는 재활용 산업이 활발해지고 있죠. 배터리 재활용 그리고 재생산 요 시장은 앞으로 7년 뒤면 지금보다 20배가량 커진다라고 하는 뉴스가 있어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부터 말씀드리면 레이크 머티리얼즈, AFW 그리고 애경케미칼 같은 종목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독주하고 있는 테슬라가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13일 연속 계속 상승을 해오고 있었고, 이로 인해 아크인베스트먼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돈나무 언니도 이 테슬라를 지분을 좀 매도했다라고 하는 거 뉴스를 토대로 해서 아실 건데, 앞으로 3년 안에 테슬라를 추가 따라잡을 수 있는 회사는 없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고, 만약에 전기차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3년 뒤에 아마 구매를 하는 게 좀 좋은데, 배터리 관련돼 있는 산업 역시나 3년 뒤에 굉장히 많이 커질 거를 보고 있어서 배터리에 관련돼 있는 것 중심적으로 매매하는 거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요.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6월달, 7월달, 8월달 주식은 35%의 비중, 외환 35%의 비중, 금 15% 그리고 현금 15% 갖고 있어야 지금 부자들이 이런 매매 전략, 이런 포트폴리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부자들 따라가는 뒤치기라도 부자들을 따라서 조금이라도 행동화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주식을 토대로 해서 부자가 된 이유 설명을 해드리면요. 전 수익이 나면 일단 다른 자산에 묻어둡니다. 화폐가 영원할 것 같습니까? 영원하지 않죠. 화폐 계속 찍어내니까 무한의 성질을 갖고 있어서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잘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선시대라든지 또는 일제 강점기에 쓰이던 돈들이 현재도 화폐 가치에 대한 부분들 진행을 할 수 있을까요? 생각을 해보면 답이 나오죠. 게다가 이번 코로나 사태를 봐도 각 나라가 돈을 찍어내서 집값, 주식, 부동산 폭등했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 가난하게 되지 않으려면 돈 버는 속도가 엄청 빠르던지 아니면 무한의 화폐를 유한의 물건으로 바꾸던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한의 화폐를요, 유한의 물건으로 바꾸셔야 된다는 거죠. 유한은 뭐가 있냐면 금, 비트코인, 부동산 이런 게 더 이상 늘지 않지 않습니까? 아파트들도 늘어나지 않느냐 하지만 돈에 비하면 안 늘어나는 거죠.
강남의 아파트가 또 그리 숫자가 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금은 사실 비트코인이 대용체가 되어가고 있고 대체제가 나오면 그 가치가 떨어지게 되죠. 점점 시드가 커지면서 무리하게 되고 그 무리에 멘탈을 잃게 되는 게 사람입니다. 승률의 99%의 사람이 있어 봐야 마지막 1% 한 번의 패배에 만약에 자산을 몰빵한 상태였다? 그 사람은 거지꼴인 거죠. 승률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하지만 10만 원씩 9번 날리다가도요, 한 방에 연상을 맞아서 5천만 원이든 1억이든 10억이든 벌고 은퇴하면 그 사람이 부자인 거죠. 계속 버는 돈을 무한의 자원에서 유한의 자원으로 포지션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꾸준히 벌고 그 연속성을 반복하는 게 부자가 되는 첫 걸음이죠. 여러분들 갖고 있는 현금, 그걸 벌면 유한의 자산으로 계속 포지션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저 진선생은요, 20년 넘는 동안 주식이란 이 생태계의 상위권에 포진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이고 진짜고 가짜의 확실한 차이입니다. 저를 돈으로 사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의 시간이 남을 거고요. 남는 시간을 여유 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제가 할 테니까요.